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꼴통할배입니다. 여기 그 모라동의 벤처타워 맞은편에 요 주차장 맞은편에 보면은 왕족발 보쌈이라고 보쌈 족발 정식 8,000원짜리 여기 오늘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예, 요거에 9,000원짜리입니다. 9,000원. 1인당 9,000원. 불족발 정식입니다. 예. 예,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예, 된장국하고 예, 상치. 예, 우리 오늘 구독자님하고 정밀 그 뭐죠? 저 프레스입니까?
아, 일반 가공집입니다.
일반 가공.
예.
아, 혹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진짜 요 부산 사상구에서 하시는 뭐 가공, 그게 무슨 가공입니까? 정밀 가공.
예, 정밀.
정밀 가공. 막 기계 쎄 깎고 이런 거지.
예.
하여튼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이시니까 진짜 제가 제 이름 걸고 예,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혹시 정밀 가공 쪽으로 뭐 일하시는 게 아니고 필요하신 분 계시면 좀 연락 좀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또 오늘 우리 제목이 뭐라고요? 가게 이름이 뭐라고요? 아, 평양족발. 여기서 우리 요 방금 불족발 정식이라고, 예, 9,000원짜리 정식. 네, 예, 하나 먹었습니다. 예, 아, 또 오늘 이 집에는 또 특히 요 된장국에 깨가 들어가지고 시원하게. 저는 솔직히 요 깨가 참 예, 된장국이 맛있습니다. 예, 그러고 또 우리 요 이게 불족발 정식, 불족발 정식은 뭐냐면, 그 불에 그 쓸리 갖고 족발을 그 뭐라 불향 싹 나게 해가지고 예, 쫀득쫀득하게 예, 맛있게 오늘 잘 먹었습니다. 자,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